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지적 호기심을 위한 맞춤 분석, 네, 시작합니다. 오늘은 그 동양 전략 사상의 정말 큰 두 기둥이죠. 손자병법하고 36계. 이걸 같이 한번 파헤쳐 볼까 하는데요. 저희 앞에 지금 이 두 고전의 핵심만 딱 모아놓은 자료들이 있습니다. 이게 그냥 옛날 병법책이 아니고요. 수천 년 동안 정말 리더들이 어떻게 결정하고 경쟁에서 어떻게 이기는지 그런 통찰을 주는 네, 지혜의 창고 같은 거죠. 오늘 저희 목표는요. 여기서 그냥 뭐 유명한 말 몇 개 아는 거 말고요. 진짜 지금 우리 문제 해결이나 목표 달성, 심지어는 그 복잡한 인간관계 있잖아요. 거기서 써먹을 수 있는 그런 날카로운 통찰을 한번 같이 찾아보는 겁니다. 겉핥기 말고 진짜 숨겨진 지혜를 찾아서 한번 깊이 들어가 보시죠.
네. 이 두 가지가 같이 놓고 보면 정말 흥미롭습니다. 손자병법은 어떻게 보면 전쟁, 그러니까 경쟁이란 걸 좀 시스템적으로 보고 이기는 원칙을 세우려는 거고요. 36계는 훨씬 더 예측하기 어렵고 막 뒤죽박죽인 실제 상황에서 어떻게 기회를 잡고 위기를 넘어설까? 뭐 이런 구체적인 꾀, 술책들을 다루는 거죠. 보통 뭐 손자병법은 정도, 36계는 뭐 기책이나 권모술수 이렇게 나누기도 하잖아요. 근데 사실 이 둘은 서로 보완적이라고 봐야 해요. 왜냐면 큰 전략 원칙 없이 그냥 막 임기응변만 쓰면 방향을 잃기 쉽고요. 반대로 또 너무 원칙만 지키다 보면 아시다시피 세상이 확확 변하는데 제대로 대처하기 어렵거든요. 이 사이에서 실용적인 지혜를 찾는 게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렇군요. 원칙이랑 임기응변이라 진짜 뭐랄까 큰 그림 그리는 건축가랑 현장에서 갑자기 터지는 문제 해결하는 베테랑 기술자 뭐 그런 느낌도 드네요. 그럼 먼저 그 큰 그림 손자병법부터 좀 볼까요? 총 13편인데 시작부터 딱 싸우기 전에 계산부터 해라. 이런 메시지가 강하죠.
네, 첫 편이 개편이죠. 보면 그냥 뭐 감이나 용기 이런 걸로 하는 게 아니고 도, 천, 지, 장, 법 이 다섯 가지 요소를 냉정하게 봐야 한다. 승산 따져라 이거잖아요. 이걸 지금 우리식으로 생각해 보면 뭐랄까 우리 비전이나 가치, 도, 외부 환경이나 타이밍, 천, 뭐 시장 조건 같은 거, 지, 리더십이나 팀 역량, 장, 그리고 조직 시스템이나 규칙, 법 이런 걸 완전 철저하게 분석하라는 거겠죠. 어떠세요? 뭐 시작하기 전에 이런 계산들 얼마나 객관적으로 해보시나요?
아, 그 계산의 중요성. 이게 손자병법 전체를 꿰뚫는 핵심이에요. 감정에 휘둘리지 말고 철저히 데이터로 판단하라는 거죠. 특히 그 모공편에 나오는 부전이 구린지병. 싸우지 않고 적을 굴복시킨다. 이게 최상의 승리다. 이 개념은 이 계산의 정말 뭐랄까 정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싸우지 않고 이긴다?
아, 진짜 이상적이긴 한데, 근데 현실에서 그게 얼마나 가능할까요? 막 경쟁 치열한 비즈니스나 풀기 어려운 갈등 같은 거 보면 결국 부딪혀야 할 때도 많지 않나요? 충돌을 피하라는 뜻만은 아닐 수 있어요. 핵심은 최소 비용으로 최대 효과, 이 원칙에 가깝다고 봐야 합니다. 전면전은 뭐 양쪽 다 손해가 너무 크니까 그 전에 외교든 심리전이든 정보 우위를 잡든 동맹을 활용하든 뭐 여러 가지 방법으로 상대방 의지를 꺾거나 유리한 판을 만들어서 싸우더라도 피해를 최소화하면서 이기도록 그렇게 판을 짜라는 의미로 해석하는 게 더 현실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정보 중요성 강조한 용간편하고도 이게 연결이 되고요. 현대 비즈니스 인텔리전스나 시장 분석이 바로 이 용간의 현대판이죠.
아하. 그냥 싸우지 마세요가 아니라 싸움을 최소화하고 이길 판을 먼저 짜라. 이거군요. 어, 훨씬 실용적으로 들리네요. 그리고 그 허실편에서 말하는 거 있잖아요. 상대 약점을 파고드는 거. 실한 곳은 피하고 허한 곳을 친다. 이것도 결국 이런 판짜기의 일부겠군요. 강한 데는 피하고 약한 데를 쳐서 효율적으로 목적 달성하라. 뭐 이런 거니까요.
정확합니다. 손자병법의 핵심은 결국엔 지피지기 백전불태, 이걸로 요약이 돼요. 나를 알고 상대를 정확히 아는 것, 이게 모든 전략의 시작이고요. 이걸 통해서 불필요한 위험은 피하고 불태, 가장 효율적인 승리, 그러니까 자원 배분을 잘하는 거죠. 그런 시스템적인 접근법을 제시하는 겁니다.
네, 손자병법이 이렇게 승리를 위한 시스템, 원칙, 그러니까 어떻게 이룰 거냐 이 큰 틀을 보여준다면 이제 36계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이쪽은 훨씬 더, 뭐랄까, 상황에 딱 맞춰져 있고 가끔은 정말 야, 이렇게까지 싶은 기발하고 대담한 계책들이 나오잖아요. 손자병법이 전쟁 전체의 운영체제라면 36계는 특정 문제 해결하는 응용 프로그램들, 뭐 그런 느낌이랄까요?
허허, 재미있는 비유네요. 실제로 36계는 훨씬 구체적인 상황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아이디어 모음집, 뭐 그런 느낌이 강하죠. 체계적인 이론서라기보다는 오랜 경험에서 쌓인 다양한 성공, 실패 사례들 있잖아요. 거기서 뽑아낸 일종의 전술 핸드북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 핸드북에서 재미있는 M 몇 개 좀 보죠. 첫 번째 계책, 만천과해. 하늘을 숨기고 바다를 건넌다. 어, 이건 뭔가요? 너무 당연하고 평범해 보이는 행동 뒤에 진짜 의도를 숨기는 거. 예를 들면 회사가 대규모 구조조정 앞두고 일부러 뭐 소소한 복지정책 발표해서 내부 불안감 잠재우려는 거. 이런 것도 해당될까요?
네, 충분히 가능한 해석입니다.
상대방 경계심을 풀게 만드는 아주 일상적이고 반복적인 행동, 그 안에 결정적인 한 수를 숨기는 것, 그게 만천과해의 핵심이죠. 아주 대담하면서도 치밀한 심리전입니다. 다음으로 차도살인, 남의 칼 빌려서 사람 죽인다. 이건 어떤가요? 직접 손에 피 안 묻히고 제3자 이용해서 경쟁자 제거하거나 목표 달성하는 거. 현대사회에서도 참 교묘하게 많이 쓰이죠.
그렇죠. 예를 들면 뭐 특정 기업이 경쟁사한테 불리한 규제 만들도록 로비한다거나 아니면 언론에 실적 경쟁사 약점 흘려서 여론 안 좋게 만드는 거 이런 거 떠오르네요. 직접 공격 안 하고 환경을 조작하는 아, 그 고전적인 성동격서랑도 비슷하지만 이건 좀 더 간접적이고 은밀한 느낌이네요.
맞습니다. 성동격서는 상대 주의를 한 곳으로 딱 끌어놓고 예상 못한 다른 데를 치는 좀 더 직접적인 기만술에 가깝죠. 차도살인은 아예 다른 사람을 끌어들인다는 차이가 있고요. 둘 다 근데 상대 예측을 벗어나서 허점을 찌른다는 공통점은 있습니다. 이런 기만술의 끝판왕은 아마 공성계 아닐까 싶습니다.
아, 공성계. 그 제갈량이 성문 활짝 열어놓고 태연하게 거문고 치면서 사마의 대군 물리쳤다는 그 이야기 유명하죠. 실제로는 병력 거의 없는데 일부러 너무 태연하고 대담하게 행동해서 상대가 어, 이거 분명 함정이다. 스스로 의심하게 만들어서 물러나게 하는 거잖아요. 야, 이건 진짜 배짱이랑 심리파악의 끝판왕 같아요. 실패하면 그냥 끝인데.
그러니까요. 그래서 공성계는 아무나 아무 때나 쓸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평소에 상대방한테 내가 되게 신중하고 계산적이다 이런 인식을 심어놨어야 하고 상대방도 좀 의심 많고 신중한 성격이어야 성공 확률이 높아지죠. 상대 심리를 정확히 읽고 그걸 역이용하는 고도의 심리전. 어떻게 보면 극단적인 bluffing이죠.
이런 심리전 말고도 좀 불리한 상황에서 현실적인 조언도 딱 보이더라고요. 마지막 계책 주의 상계. 불리하면 튀는 게 상책이다. 이거 괜히 자존심 때문에 무모하게 싸우지 말고 일단 빠져서 다음 기회를 봐라. 어, 아주 실용적인 지혜 같아요.
네, 이 주의상계가 36계 전체 성격을 잘 보여주는 부분이에요. 승리가 불가능하거나 아 이거 손실이 너무 크겠다 싶으면 과감하게 후퇴하는 게 현명한 전략이라는 거죠. 이게 뭐 비겁한 게 아니라 상황을 객관적으로 딱 보고 유연하게 대처하는 능력입니다. 손자병법에서 말하는 패배하지 않는 군대는 먼저 이길 조건을 갖추고 싸운다. 선승 이후 구전. 이 원칙하고도 어떻게 보면 통하는 면이 있어요. 무모하게 싸우지 말라는 거죠.
결국 손자병법의 큰 원칙이랑 36개의 구체적인 전술들 이게 서로 따로 노는 게 아니라 같이 써야 진짜 힘이 나오는군요. 자, 그럼 이 모든 통찰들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해 볼 수 있을까요? 이 옛날 지혜가 오늘 여러분의 목표 달성이나 문제 해결 아니면 그 복잡한 관계 풀어나가는데 어떤 힌트를 줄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핵심은요, 두 고전 다 강조하는 건데 상황 인식하고 유연성에 있다고 봅니다.
지피지기. 그러니까 나 자신 그리고 상대방 또 우리가 처한 환경 있잖아요. 뭐 시장이든 조직 문화든 경쟁 구도든 이걸 냉철하게 분석하는 게 첫걸음이고요. 그리고 그 분석 결과에 따라서 최적의 전략, 전술을 고르되 하나만 고집하는 게 아니라 상황 변하면 계속 바꾸고 조정하는 유연함. 이게 필요해요. 손자병법 구변편에서도 이 변화에 대한 적응 능력, 이걸 강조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새로운 프로젝트 시작할 때 손자병법 개편처럼 목표, 자원, 환경, 강점, 약점 이런 거 쫙 분석해서 계획 세우잖아요. 그러다 예상 못한 문제나 뭐 경쟁자가 방해해요. 그러면 36개의 성동격서처럼 상대 주의를 딴 데로 돌리거나 차도살인처럼 좀 우호적인 제3자 도움을 받거나 심지어 상황이 너무 안 좋다 싶으면 주의상계처럼 일단 잠시 물러나서 전략을 다시 짜는 유연성, 이런 걸 발휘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군요. 단순히 뭐 상대를 이기기 위한 속임수나 기술 이런 차원이 아니라 변화무쌍한 세상에서 목표를 향해 가다가 만나는 여러 도전들을 헤쳐나가기 위한 뭐랄까 문제 해결 도구 상자 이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 불필요한 충돌은 피하면서 가진 자원을 제일 효과적으로 써서 최선의 결과를 만드는 지혜 뭐 이렇게요.
맞습니다. 더 나아가면요, 이런 전략적인 생각이 단순히 목표 달성 넘어서 우리가 세상을 이해하는 방식을 더 깊게 만들어줄 수도 있어요. 뉴스에 나오는 국제관계 그 이면이라든지 기업들 경쟁 전략이라든지 심지어 주변 사람들 행동 속에 숨겨진 의도나 패턴 같은 거요. 이런 걸 읽어내는데 이 고전들의 프레임워크가 아주 유용한 렌즈가 될 수 있죠.
임기응변의 기술들 이걸 함께 살펴봤습니다. 뭐 고리타분한 고전이 아니라 시대를 꿰뚫는 인간과 경쟁의 본질에 대한 날카로운 통찰을 좀 엿보는 시간이었기를 바랍니다. 이 깊이 있는 탐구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한 가지 질문을 던지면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이 고전들이 수천 년 전에 만들어졌지만 그 안에 담긴 인간 심리나 상황 대처 원리는 놀랍도록 지금도 유효하거든요. 혹시 오늘 여러분이 겪었던 어떤 상황이나 문제 속에서 자신도 모르게 손자병법의 원칙이나 36개의 계책과 비슷한 생각이나 행동을 하지는 않으셨나요? 혹은 주변에서 벌어지는 일들을 이 전략적인 렌즈로 다시 한번 들여다보면 이전에는 안 보였던 새로운 의미나 패턴을 발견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세상을 읽는 또 다른 창을 얻는 셈이죠. 이 질문을 한번 곱씹어 보시는 것도 꽤 흥미로운 지적 여정이 될 겁니다. 이것으로 오늘의 분석을 마치겠습니다.